사람, 사람, <laughs> 소리, 다양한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 한번 가볼까요? 이번에는 비읍과 히읗 만드신 단어. 하나, 둘, 셋. 방학, 방학. 어, 바흐, 어, 바흐도 나왔고요. 좋습니다. 자, 그 다음 한번 가볼까요? 그 다음 단어 주세요. 자, 미음과 리을로 만든 단어. 하나, 둘, 셋. 어, 왜 몰라요? <laughs> 몰라요. 어, 우리 미래라는 단어도 있고, 그쵸? 머리라는 단어도 있습니다. 근데 우리 친구들이 몰라를 선택해 주셨고, 자, 마지막입니다. 마지막. 지음과 이음으로 만들 수 있는 단어 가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자, 다시 한번. 하나, 둘, 셋. 자, 어, 우리 친구들 머릿속에 다양한 단어들이 뭉게뭉게 좀 떠다니는 것 같아요. 예, 그런데 선생님 선택한 단어는 직업이었습니다. 직업. 예, 여러분들 자유도 있고, 예, 그래서 자연도 있고, 다양한 단어가 있는데, 선생님 여러분들과 지금부터 직업에 대한 이야기를 한번 나눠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나는 미래에 어떤 일을 하면 좋을까, 뭘 하고 싶을까에 대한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할 거고요. 자, 오늘 함께 잘 참여해주신 학생들에게는 제 손에 들려있는 게 뭘까요? <laughs> 아, 저거라고요? 아, 저거라고? 네, 저건 아니고 여러분들이 지금 이곳에서 활용하실 수 있는 작은 선물을 준비했으니까요. 네, 적극적으로 참여해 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어, 좋아요, 좋아요. 자, 그러면 어, 앞에 있는 이 사진 속에 들어있는 저것은 과연 무엇일까? 자, 실핀입니다, 실핀. 실핀 맞아요. 네, 실핀인데 실핀을 많이 쓰는 사람의 명함입니다. 명함. 누구의 명함일까요? 미용, 머리 디자이너들의 명함이죠. 좋습니다. 자, 어, 지금 선생님들이 소리를 내고 계세요. 내가 맞추겠다고. <laughs> 네. 자, 그 다음 한번, 어, 그 다음 가보겠습니다. 자, 이건 누구의 명함일까요? 네. 혹시 여러분들 요가 아세요? 요가? 네, 요가 트레이너의 명함을 가져봤고요. 다음 장 갈까요? 다음 장은 누구의 명함일까요? 자, 어, 누구의 명함? 아, 본인의 명함이라고. <laughs> 네, 나중에 미래에 또 우리 친구들 명함을 갖게 될 텐데, 자, 우리 친구 그러면 손 들어주신, 예, 또 김에 한 가지 여쭤봐도 될까요? 보겠습니다. 잠시만요. 자, 자, 일단 우리 친구 먼저, 우리 친구 먼저 잠깐 자리에서 일어나 줄 수 있나요? 자, 우리 친구들 인사 한번 해볼까요? 안녕하세요. 자, 우리 친구는 그 미래에 어떤 명함을 갖고 싶어요? 어, 치킨집 사장님. 자, 치킨집 사장님이 되고 싶은 이유 큰 목소리로. 아, 돈을 많이 벌려고요. 자, 그럼 지금 마지막으로 돈 많이 벌어서 뭐 하고 싶어요? 하고 싶은 거 하나만 꼽는다면? 어, 차를 산다고. 어, 마음에 드는 차 있어요? 거기까지 생각 안 해봤고? 좋습니다. 우리 첫 번째로 멋지게 발표해주시고 잠깐만 앞으로 나와주세요. 자,
아이언 선생님 하나 주세요.
자, 이렇게 올라오셔도 좋을 것 같아요. 조심조심 무대 위에 잠깐 올라와 주세요. 네. 자, 우리 미래, 박수 한번 쳐주세요. 자, 우리 미래에 어, 멋진 치킨집 사장님을 꿈꾸는 예, 씨이오, 그쵸? 그래서 돈도 많이 벌고, 돈 많이 벌면 우리 친구들한테도 좋은 선물 해줄 거죠? 네, 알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 친구 첫 번째 발표해 주셔갖고 선물을 주려고 하는데, 이 안에는 일 번부터 사 번까지 선물이 들어있어요. 자, 몇 번을 선택하시겠습니까? 자, 일, 이, 삼, 사 번 중에 어떤 선물 선택하시겠습니까? 사 번을 선택했습니다. 사 번. 자, 좋습니다. 우리 친구 사 번 선택하셨는데 굉장히 어울릴 것 같아요. 제 생각에는. 자, 사 번 선물은요. 자, 롯데월드에서 네, 예쁘게 사진을 찍을 수 있는 머리띠를 선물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조심조심 계단으로 천천히 내려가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우리 아까 이쪽 나는 왜 안 봐요? 자, 나는 왜 안 봐요? 잠깐 올라와 보세요. 조심, 조심조심. 자, 이쪽으로 이렇게 돌아서 올라와 주세요. 자, 이렇게 돌아서 천천히 계단을 올라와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자, 우리 친구 소개 좀 할게요.
안녕하세요.
몇 학년 몇 반 누구?
이 학년 이 반 이재원이요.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오, 멋있어요. 자, 오, 아까 나도 왜 안 보냐고 하셨는데, 자, 미래에 우리 친구는 어떤 직업을 갖고 싶어요? 자, 자, 우리 친구 갖고 싶은 거.
택시기사.
택시 기사님이 되고 싶다. 어, 이유가 있을 것 같아요. 이유는 없지만 그래도 우리 택시 기사님들 덕분에 편리하게 또 굉장히 교통 이용할 수 있잖아요. 그래서 운전 잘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어, 네, 운전 잘할 수 있을 것 같고, 만약에 내가 운전을 잘하게 된다면 운전해서 직접 가보고 싶은 곳이 있을까요, 있을까요 혹시?
북한.
어, 북한. 우리의 소원은 통일이니까요. 그렇죠? 자, 좋습니다. 어, 마지막으로 이곳에 올라왔는데, 자, 오늘 하루 어떻게 우리 친구들과 즐기실 건지 속, 각오 한마디.
행복하게.
행복하게?
좋게.
좋게?
이쁘게.
아, 예쁘게. 좋습니다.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행복하고 예쁘게 이곳에서 지금 즐기실 텐데, 어, 우리 친구는 삼, 어, 일, 어, 몇 번? 자, 일 번이요. 우리 친구에게는 제가 특별히 일 번 선물과 어, 선물을 두 가지를 드릴게요. 네, 제가 두 가지 드릴 테니까요. 자, 하나는 우리 친구가 쓰시고 하나는 우리 친구가 정말로 사랑하는 친구에게 선물로 드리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하나는 예쁜 거울이고요. 하나는 굉장히 예쁜 볼펜입니다. 그래서 자, 오, 네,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천천히 조심조심, 어, 조심조심 계단을 내려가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천천히 계단 조심조심. 어, 힘이 없이 내려가요. 우리 친구 다시 한번 격려의 박수 부탁드릴게요. 네, 그 볼펜 굉장히 인기 많은 볼펜입니다. 공부 열심히 하셔야 돼요. 네. 자, 우리 다음 장 바로 볼 텐데, 어, 자, 우리 잠깐 앞에 볼까요? 앞에 있는 여기 이 사람은 누군 것 같으세요? 저, 쌤, 쌤? <laughs> 네, 그럼 쌤은 뭐 하는 사람 같아요? 어, 쌤이죠. 그럼 쌤이죠. 네, 선생님 쌤입니다. 자, 다음 장 한번 볼게요. 선생님은 강의를 하는 사람이죠. 여러분들과 만나서 이야기 나누는 사람인데, 어, 혹시 여러분 이거 뭔지 아세요? 마이크입니다. 혹시 여러분들 인생에서 가장 처음으로 기억에 나는 순간 몇 살이었어요? 어, 네 살, 세 살, 어, 뱃살이요? <laughs> 선생님은 다섯 살이 기억이 나는데 뭘 하고 있었냐면 지금처럼 이 장난감 마이크를 들고 집에서 노래를 부르고 있었던 게 선생님의 첫 번째 순간이에요. 그래서 저는 아예 원래부터 좀 사람들과 대화 나누고 소통하는 걸 되게 좋아했던 사람이라서 어, 지속적으로 좀 이런 데 관심을 갖고 쭉 여러분들 나이 때부터 어, 뭔가를 해 나왔습니다. 그래서 현재는 지금 강의라는 사람이 되었는데 여러분들도 아까 말씀하셨던 것처럼 뭐 치킨집 사장님도 계시고 또 뭐 멋진 기사님도 계시고 또 다양한 직업들을 갖고 싶다라고 말씀 주셨어요. 자, 그래서 그 이야기에 대한 이야기를 좀 빠르게 진행을 하고 나서 여러분들 지금 가장 하고 싶은 게 뭐예요? 놀이공원 놀고 싶어요? 자, 그러면 우리 지금처럼만 잘 들어주시면 빨리 우리 즐기는 순간이 올 것 같은데 도와주실 수 있나요? 아우, 최고입니다. 최고예요. 자, 보겠습니다. 그럼 여러분들, 지금 여러분들이 해야 할 일이 뭐가 있을까요? 내가 멋진 어떤 것들? 자, 한번 볼까요? 네. 자, 여러분들이 하고 싶은 거 해야 되는 건 뭐냐면 한번 생각해 보는 거예요. 내가 하고 싶은 일이 정말 무엇인지. 하고 싶은 거 있나요? 어, 좋습니다. 두 번째, 여러분 뭐 할 때 가장 즐거우세요? 치킨 먹을 때? 놀 때? 만화 볼 때? 영화 볼 때? 자, 나는 공-, 공부할 때 가장 즐겁다. 오, 뒤에서 나 제일 즐겁다고. 좋아요, 좋아요. 자, 지켜보겠습니다. 자, 공부할 때 즐거운 분 계시고. 그래서 여러분들, 내가 하고 싶은 걸 하기 위해서 특별히 노력하고 있는 게 있나요? 어, 뭐 하세요? 잘 먹고 입고 굉장히 중요합니다. 자, 그리고 운동도 열심히 하고요. 또 공부도 열심히 하고요. 또 예, 아마 여러분들이 원하는 노래를 만약에 좋아하는 친구들, 가수가 되고 싶은 친구들은 또 열심히 이런 영상들을 보면서 연습하는 친구들도 있을 것이고, 그리고 또 미래에 뭔가 어, 연구하고 싶은 친구들은 또 거기에 관심을 갖고 어, 책을 본다든지 할 수도 있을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 제가 좀 추천드리고 싶은 거는, 여러분들 여행 좋아하세요? 오늘 여러분들 어디 오신 거예요? 자, 롯데월드도 우리가 체험이자 여행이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이 안에서 최대한 많이 즐겨보시길 권해드리고, 두 번째는 여러 가지 활동들, 요즘에 다양한 음, 배울 거리들이 많이 나와 있기 때문에 원하는 것들 선택해서 좀 공부해보시길 부탁드리고요. 자, 마지막으로 가장 중요한 거, 책 많이 읽으세요? 아유, 뭐 솔직해서 좋습니다. <laughs> 자, 그래서 책 속에는 사실 어떤 책도 저는 괜찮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직접적으로 겪어보지 못했던 것들이 담겨져 있기 때문에 조금 시간을 투자하셔서 책을 읽어보시기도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우리 이제 롯데월드를 즐겨볼 텐데, 여러분들 혹시 롯데월드 안에는 몇 개 정도의 직업이 있을까요? 많이 있겠죠? 몇 개? 백오십 개? 오십 개? 어, 어, 우리 친구 되게 잘 어울려요, 지금 머리띠가. 자, 네. 사십여 개가 넘는 이 안에도 직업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어, 즐기고 그리고 친구들과 좋은 시간 보내시는 것도 좋겠지만 이 안에는 과연 어떠한 일들을 하시는 분들이 있을까를 함께 살펴보시는 것도 재밌는 일이 될 것 같고요. 자, 여러분 오늘 이제 놀이기구 타실 텐데 난 이거는 꼭 타고 가야겠다. 뭐가 있을까요? 마음속에 정해갖고 오셨죠? 자, 또 여러분들 무서운 거 잘 타세요? 눈 뜨고 타세요? 손 막 흔들면서? 오, 용기가 있습니다. 선생님은 겁이 많을까요? 겁이 없을까요? 왜 그렇게 생각하세요? 어, 선생님은 중학교를 롯데월드 근처에 있는 학교를 나왔어요. 그래서 어, 되게 뭔가 좋은가 봐요. <laughs> 저 어릴 때는 되게 롯데월드 많이 왔었는데 겁이 많아서 저는 한 번도 눈을 제대로 뜨고서 예, 우리 스페인이랑 저는 탄 적이 없었는데 우리 친구들은 용기가 있으니까 충분히 안전하게 하지만 재밌게 즐길 수 있을 거라 생각하는데 우리의 미래도 그런 것 같습니다. 음, 조금 무섭고 두렵더라도 여러분들께서 눈 번쩍 뜨고 조금 도전적으로 용기 있게 뭔가를 해보신다면 훨씬 더 재밌고 또 또 다른 세상이 펼쳐질 수 있다, 이런 안내를 드리겠고요. 자, 즐거운 추억을 남기기 위해서 여러분들 꼭 지켜야 될 게 있습니다. 요것만 여러분들께서 잘 얘기해 주시면 이제 곧 여러분들이 원하는 시간을 맞이하시게 될 텐데, 우리 오늘 체험하고 학습하는 거 이외에도 뭐가 중요할까요? 어우, 역시 최고입니다. 자, 안전. 자, 안전은 여러분들이 아차하는 순간 사고가 사실 발생할 수가 있기 때문에 우리 뒤에 계신 선생님들도 그렇고 항상 여러분들을 보호해야 되는 책임이 있으시잖아요. 그래서 몇 가지 좀 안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안전은, 그쵸, 사고는 어, 괜찮겠지 하는 순간 발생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항상 기본에 충실하셔야 되는데, 자, 그 다음 점 보겠습니다. 자, 즐겁고 안전한 롯데월드와 함께하기 위해서 어, 함께 좀 내용을 읽어볼 텐데 제 손에는 아직 마지막 선물이 하나 남아있습니다. 그래서 어, 어, 우리 친구 잠깐 앞으로 나와주시겠어요? 그러면 손든 친구. 네. 자, 우리 친구 앞으로 잠깐 올라와 주세요. 어, 아까부터 계속 눈을 동글동글 뜨면서 예, 뭔가를 굉장히, 자, 위로 올라와, 조심히 올라와 주세요. 어, 굉장히 예쁜 친구인데, 어, 자, 우리 친구 자기소개.
어,
자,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우리 친구는 혹시 미래에 뭐가 되고 싶어요?
돈 많은 백수.
돈 많은 백수. 근데 돈을 많이 벌어야 되겠네요. 뭘로 많이 벌 수 있을까요? 어, 그러게요. 그죠? 괜찮습니다. 아직 우리 친구들은 어리기 때문에 얼마든지 좋은 직업을 가질 수 있고 돈 많이 벌면 그다음부터는 즐기실 수 있을 것 같은데 우리 친구에게 인사 하나 드려도 될까요? 자, 우리 친구가 먼저 마이크를 잡고 자, 앞에 있는 네 가지를 크게 읽어주십니다. 자, 우리 친구가 읽으면 다 같이 따라 읽는 걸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능하시겠습니까?
안전선을 지키고 안전 가이드를 넘나들지 않기. 안전바와 레버 작용을 직원 이상 환기하기. 직원의 안내에 따라 행동하기. 안전사고 발생 시 즉시 의무실 메일 및 선생님 연락.
우리 친구가 마지막으로 대표로 이렇게 나와서 다 지키실 수 있으시죠? 안전하게 오늘 이곳에서 좋은 추억 쌓으실 거죠? 자, 그래서 우리 친구 또 올라오셔서 멋지게 발표해 주셨어요. 예쁜 머리띠 네, 선물로 드리도록 할 거고요. 이 친구에게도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조심히 내려가 주시고요. 자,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과 여러분들 미래에 대한 이야기를 나눠봤는데 지금부터 여러분들에게 남아있는 것은 이 안에서 다양한 또 체험들을 통해서, 통해서 뭔가를 경험하고 이곳에 계신 많은 분들과 좀 만나보면서 어, 나는 뭘 하고 싶을까를 한번 되새겨보는 하루가 되시길 바라겠고요. 자, 두 가지 약속해주세요. 내가 하고 싶은 일에 대해서 한번 오늘은 조금 진지하게 고민해볼 것, 두 번째는 다치지 않고 안전할 것. 가능하시겠죠? 자, 그럼 오늘 우리 멋지게 한번 이 시간을 즐겨보자는 의미로 친구들에게 서로가 서로에게 큰 박수 쳐주시면서 이 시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